우당탕탕 야옹이 이 기차가 덜컹 덜컹. 여기는 산골 농장. 와, 기차 멋지다. 야옹. 아, 기차 타고 싶어. 야옹 야옹. 에구 에구, 다 실었다. 출발 시간이 될 때까지 차라도 마시자. 잠깐만, 우리 다 같이 타보자. 야옹. 석탄 여기 넣는 거구나. 퍽퍽. 영차. 좀 더 넣어보자. 영차, 영차, 야옹, 야옹. 치. 덜컹, 덜컹. 칙칙폭폭, 칙칙칙칙칙. 야! 아! 거기서! 기차 운전 쉽잖아, 쉬워. 영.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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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영, 영, 영. 야, 그 기차 세워! 큰일 났다. 쫓아온다. 영! 석탄 팍팍 자꾸자꾸 넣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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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영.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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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 야, 빠르다, 빨라. 이만큼 왔으니까 괜찮을 거야. 야옹, 야옹. 힘들다. 야옹. 배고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아, 옥수수가 있어. 야옹. 구워 먹자. 영차, 영. 잔뜩 굽자. 몽땅 넣어버려. 휙휙. 영, 영. 덜컹, 덜컹, 덜커덩. 타다닥, 타다닥. 어, 무슨 소리지? 칙, 칙. 왜 부푸는 거야? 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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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탁탁탁탁탁. 위험해! 펑! 어, 팝콘이 됐잖아. 여기는 바닷가역, 바닷가역입니다. 우와, 우와, 하, 큰일 났군. 너희들 말이야, 기차를 빼앗아서 이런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해? 아니요, 안 돼요, 양. 그럼 나쁜 짓을 한 줄은 아는 거야? 알아요.
야옹야옹. 좋아. 그러면 지금부터 일을 좀 해줘야겠어. 자, 어서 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산골 농장 장터가 열렸어요. 갓튀김, 팝콘도 있어요. 아이스크림 가게, 케이크 가게, 주스 가게, 피자 가게, 레스토랑도 있어요. 갓튀김, 팝콘은 단돈 오백 원. 우유는 팔백 원, 치즈는 한 조각에 사천 원, 사과 한 개는 팔백 원, 포도 한 송이는 천 원이에요. 싸다 싸. 제가 주문한 옥수수는 어디 있죠? 아, 그게 실수가 좀 있어서 아, 죄송합니다. 야, 잘 팔려서 다행이네요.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요. 야옹, 야옹. 잠깐! 거기서! 너희들 모두 따라와. 칙칙 폭폭 칙칙. 여기는 극장역. 팝콘 계속 더 드립니다. 재밌는 영화, 맛있는 팝콘과 함께 무료로 보고 가세요. 기차를 타고 떠나는 고양이들의 대모험. 이 영화 정말 재밌다. 그지? 팝콘도 진짜 맛있잖아. 냠냠 냠냠.